천신의 경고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머무셨습니다. 그곳에서 세존은 이와 같은 법문을 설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눈 밝은 사람이 집의 출입문 가운데 서서 사람들이 문으로 들어오고 나가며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을 보고 있는 것처럼 나는 청정하고 인간의 차원을 초월한 천안으로 중생들이 죽거나 다시 생겨나는 것을 보며 그들이 자신들의 지은 업에 따라 어떻게 저열하거나 고상해지는지, 아름답거나 추하게 되는지, 그리고 행복하거나 불행해지는지를 분별해 알 수 있다. 어떤 이들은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선업을 짓고 고귀한 존재들을 비방하지 않으며 올바른 견해를 갖고 올바른 견해에 맞게 행동한다. 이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후에 좋은 곳, 즉 천상세계나 혹은 인간 세상에서 다시 생겨난다. 어떤 이들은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악업을 짓고 고귀한 존재들을 비방하며 올바르지 않은 견해를 갖고 올바르지 않은 견해에 맞게 행동한다. 이들은 몸이 무너져 죽은 후에 비참하고 나쁜 곳, 즉 배고픈 귀신들의 세계나 축생, 지옥에서 다시 생겨난다. 어떤 중생이 죽어서 지옥에 다시 생겨나면 지옥의 사자는 그 중생을 붙잡아 지옥의 대왕인 야마왕 앞으로 데려가 그의 죄를 고한다. 지옥의 사자는 그 중생이 부모를 존중하지 않거나 성스러운 수행자나 성직자들을 존중하지 않거나 혹은 무리의 지도자를 존중하지 않는 등 그가 지은 죄를 밝힌다. 그러면 야마왕은 그 중생을 신문하면서 첫 번째 천신의 경고를 알아채지 못했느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은 알아채지 못했다고 답한다. 그러면 야마왕은 갓 태어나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고 누워있는 갓난 아이를 본 적이 없냐고 묻는다. 그 중생이 본 적이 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그 갓난 아이를 보면서 혹은 나도 다시 태어나게 될 수밖에 없고 다시 태어남을 벗어나지 못하겠구나. 그러니 열심히 선업을 지으면서 살아야겠다 라는 지혜로운 생각을 하지 못했느냐고 다시 묻는다. 그러면 그 중생은 생각이 없어서 그러한 마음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답한다. 야마왕은 그 중생이 자신의 부주의함과 무지로 인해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선업을 짓지 못했으며 그러므로 자신이 지은 대로 그 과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그러면서 그 업은 부모나 형제, 친척, 친구들이 지은 것도 아니고 다른 수행자나 성직자나 천신들이 지은 것도 아니며 오직 자기 자신이 지은 것이고 그러므로 스스로 그 업의 과보를 받아야 한다고 말한다. 야마왕은 다시 두 번째 천신의 경고를 알아차리지 못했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혹시 살면서 사람들이 80세나 90세, 100세의 나이 등으로 늙어가고 몸이 석가래처럼 굳고 구부러지고 지팡이에 의지해야 되고 마비가 오고 인색해지고 이빨이 빠지고 머리가 희거나 빠지고 주름지고 피부에 얼룩이 생기는 것 등을 보지 못했냐고 묻는다. 그 중생은 본 적이 있다고 답한다. 이에 야마왕은 그러한 늙음을 보고 나도 늙기 마련이고 늙음에서 벗어날 수 없겠구나. 그러니 열심히 선행을 지어야겠다는 지혜로운 생각이 일어나지 않았냐고 묻는다. 그 중생이 생각이 없어서 그러한 마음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그 중생이 자신의 부주의함과 무지로 인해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선업을 짓지 못했으며 그러므로 자신이 지은 대로 그 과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야마왕은 다시 세 번째 천신의 경고를 알아차리지 못했냐고 묻는다. 그 중생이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큰 병에 걸려 고통스러워하고 몹시 아프고 스스로 대소변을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 일으켜지거나 눕혀져 지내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본 적이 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그렇게 아픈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병들기 마련이고 병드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겠구나. 그러니 열심히 선업을 지어야겠다는 지혜로운 생각을 하지 못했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생각이 없어서 자신은 그런 마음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자신의 부주의함과 무지로 인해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정신적으로 선업을 짓지 못했으며 그러므로 자신이 지은 대로 그 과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야마왕은 다시 네 번째 천신의 경고를 알아차리지 못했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왕이 도둑질 같은 범죄를 저지른 자를 붙잡아 고문하고 채찍질하고 매를 때리고 손이나 발, 눈, 귀, 코 등을 자르고 끓는 물에 집어넣거나 피부를 벗기거나 몸을 갈아버리거나 칼로 목을 자르는 등의 고통스러운 형벌을 받는 것을 본 적이 없냐고 묻는다. 그 중생이 본 적이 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악업을 지으면 지금 이 생에서도 저렇게 여러 가지로 괴로운 과보를 받는데 죽은 후에는 얼마나 많은 과보를 받을 것인가. 그러니 열심히 선업을 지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냐고 묻는다. 그 중생이 생각이 없어서 그런 마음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자신의 부주의함과 무지로 인해 선업을 짓지 못했으며 그러므로 자신이 지은 대로 그 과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야마왕은 다시 다섯 번째 천신의 경고를 알아차리지 못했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죽은 지 하루나 며칠 된 시신, 부풀어 오르고 검푸르게 되고 부패해가는 시신 등을 본 적이 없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본 적이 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나도 또한 죽기 마련이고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구나. 그러니 부지런히 선업을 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냐고 물어본다.
그 중생이 생각이 없어서 그런 마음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답하면 야마왕은 자신의 부주의함과 무지로 인해 선업을 짓지 못했으며 그러므로 자신이 지은 대로 그 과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다섯 번째 천신의 경고까지 언급한 후에 야마왕은 침묵한다. 그리고 나서 갖가지 지옥에서 받을 수 있는 온갖 형벌과 고통에 대해 말하며 악업의 과보가 다 끝날 때까지 아주 오랜 세월 그러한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한다. 세존께서 다시 이와 같이 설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한때 야마왕은 이런 생각을 했다. 세상에서 악업을 지은 중생들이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고통을 겪는구나. 나도 꼭 인간의 몸을 얻어서 위없고 바르고 원만한 정각을 깨달은 부처님이 출현하게 될 때 그분을 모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 지내야겠다. 정각을 성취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 그 가르침을 나도 성취할 것이다. 비구들이여, 나는 다른 수행자나 바라문 등으로부터 이러한 내용을 듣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알고 나 스스로 보고 나 스스로 파악해 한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다. 세존은 다시 게송으로 이와 같이 설하셨습니다. 천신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나태하고 방일하게 살고 있는 젊은 중생들이 있다면 언젠가 그들은 낮고 비참한 상태에 빠져 오랜 세월 슬퍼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높은 도덕성과 지혜를 가진 사람은 천신의 경고를 잘 알아차리고 늘 고귀한 진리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생겨나고 소멸하는 것의 원인이 되는 집착과 얽매임의 위험함을 보고 그들은 집착과 얽매임의 갈망에서 자유로워져서 생겨남과 소멸을 종식시킨다. 그들은 최상의 만족과 안온함에 이르며 지금 여기에서 모든 족쇄에서 풀려난 완전한 자유로움을 성취한다. 그들은 모든 증오와 원한, 위험에서 벗어나며 모든 괴로움과 고통에서 해탈한다.